미 국방부는 미분류 해군 비디오 세 개를 공개하는 것을 승인했습니다. 이 세 개의 비디오는 이천사 년 십일월에 찍은 것과 이천십오 년 일월에 찍은 것 두 개로 미확인 비행물체라 불리는 것들입니다. 이 비디오는 모두 해군이 찍은 비디오입니다. 이 비디오는 말 그대로 미분류 비디오로 관리되어 왔습니다. 미확인 비행물체라는 말처럼 확인할 수가 없는 특성을 지녔기 때문이죠. 철저한 검토를 거친 후 미확인 공중현상에 의한 군사적 공력 침입에 대한 후속 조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결정을 하고 미 국방부는 비디오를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천칠 년과 이천십칠 년 무단으로 유포된 해당 비디오에 대해서 실제인지 아닌지의 여부, 비디오에 더 많은 다른 정보가 있는지에 대한 대중의 오해를 없애기 위해 공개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비디오에서 관찰된 공중현상은 미확인으로 특성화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미 국방부가 영상을 공개하기로 한 것은 불필요한 대중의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한 결정이었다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미 해군은 작년에 조종사가 UFO 사건을 보고할 수 있도록 보고 절차를 공식화했습니다. 보고 절차를 공식화했다는 말은 UFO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과 동시에 UFO 목격 시 모든 기록을 공식적으로 남기겠다는 말입니다. 세 개의 비디오 중 두 개는 이천사 년과 이천십오 년 훈련 비행 중 조종사들이 본 것을 보여줍니다. 두 개의 비디오는 이천십칠 년 뉴욕타임즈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다른 한 개의 비디오는 사립과학 조직인 To the Stars Academy of Arts and Science 그룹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뉴욕 타임스에 따르면 이천사 년 비디오는 태평양에서 백 마일 떨어진 곳에서 발생한 사건을 보여줍니다. 두 명의 해군 전투기 조종사가 물 위에 떠오르는 직사각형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그런 다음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비디오는 하늘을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보여줍니다. 그중 하나는 공중에서 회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조종사는 놀라서 말합니다.
저것 봐, 회전하고 있어.
미 국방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설명할 수 없는 공중현상을 조사하기 위한 자금을 지원해왔으며 이천십이 년에 알려진 프로젝트 중 하나가 종료되었다고 언론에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이천십구 년 초에 정보의 자유법에 따라 이 프로그램에 의해 투자된 서른여덟 개의 연구 제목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전 국방부 관리인 루이스 엘리존도는 고급 항공우주 위협 식별 프로그램으로 알려진 이 프로그램의 과도한 비밀주의에 반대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칠 년 인터뷰에서 개인적 소견을 밝혔습니다.
개인적 신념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국방부에 의한 비디오의 공개는 비디오의 정당성을 추가하고 인간이 외계인과 상호작용했다는 더 많은 추측을 자극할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음이 가진 매력은 영원합니다. 아마 UFO 현상은 이 가운데 가장 힘이 센 서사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한 불확실성과 미국 정부에 대한 음모론과 연결됩니다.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하늘을 보고 신비한 빛과 물체를 설명하려 했습니다. 현대의 UFO 이야기는 천구백사십칠 년 한 농부가 뉴멕시코주의 로스웰에서 파편을 발견한 것으로 거슬러갑니다. 처음에는 날아다니는 디스크 정도로 묘사되던 이 물체는 미 공군이 소련의 원폭 실험을 감시하는 프로그램에 사용한 풍선기구의 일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후 네바다 오십일 구역으로 알려진 최신 항공기 시험 기지가 UFO 연구의 중심이 됐습니다. 음모론자들은 이곳을 미국 정부가 고급 외계 기술을 활용하는 곳으로 여깁니다. 수년에 걸쳐 터무니없는 이론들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미 국방부는 유에프오로 의심되는 물체들을 조사하는 장기간 프로그램이 마침내 끝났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날 미 해군은 이 설명할 수 없는 물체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비행 현상이라고 부르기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미 우리 잠재의식에 깊이 박힌 단어 유에프오를 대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우주에 정말 우리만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도 계속될 것입니다.
Dude, there's a drone, bro. There's a whole fleet of them. Look on the A S A. Oh My gosh. They're all going against the wind. The wind's a hundred twenty knots from the west. Look at that thing, dude. That's not our L N S though, is it? It's not. That is the Look at that thing. It's rotating.
Nickel six one Tango Papa J Bravo. Oh, got it! <laughs> Woohoo! Roger.
Did you box moving target?
six zero two.
No, I took an auto track.
Oh, okay.
Oh my gosh, dude.
Wow, look at that, man. Look at it fly! <laughs> What the